안녕하세요. 2023년 1월 16일 월요일. 오늘은 제가 출동할 데가 없어서 평상시 하고 다니던 일을 하고 다니다가 여기 메가커피숍에 왔습니다. 자, 메가커피 블루투스 이어폰 케이스, 안경, 자, 요거 핸드폰 탁자에 놓는 거치대, 자, 요거 삼각대 긴 거, 자, 작은 삼각대 짧은 거, 자, 요거 비상용 휴지 봉다리, 요거 손수건, 그리고 요거는 배터리 두 개 넣는 주머니, 그리고 요거는 스킨 로션 같은 거 넣는 주머니, 자, 요거는 잡동사니, 뭐 콘센트, 예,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예, 그런 거 넣는 하드 파이 파우치, 자, 요거는 이어폰 줄, 예, 넣는 유선 이어폰 넣는 케이스. 자, 이제 없죠? 자, 요렇게 해서 요 가방 안에 쏙 들어갑니다.